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오가피 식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어, 엿기름 오백 그램, 쌀 두 컵, 오가피 한 줌, 도라지껍질 말린 거 한 줌, 칡뿌리 네 쪽. 자, 쌀 두 컵으로 밥을 안칠게요. 자, 물에 한 번씩 씻어서 말린 거라도 먼지가 있으니까 또 한번 헹궈 주세요. 헹궈서 자, 불에다가 가스레인지 불에다가 물 한 삼 리터 얹어 가지고 올려놨어요. 자, 이런 망에다가 기름을 넣어주세요. 물 한 컵, 오백 밀리리터 한 컵, 두 컵, 좀 굵게 이렇게 담가 놓을게요. 조금 더 넣어. 세 컵, 오백 밀리리터 세 컵 해가지고 좀 담가 놨다가 불으면 치댈게요. 자, 한 십 분 동안 담가 두었다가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세요. 한 번만 더 맑은 물 나올 때까지 치대주세요. 자, 요래가 한 시간 동안 가라앉혀 주세요. 자, 삼십 분 동안 그런 게 걸러 볼게요. 저 약재 버리지 말고 재탕 하셔도 됩니다. 밥 두 컵 한 데다가 이거는 한 시간 이상 가라앉혔어요.
자, 이렇게 덩덩 풀어주세요, 밥을. 자, 여기다가 오가피 삶은 물을 넣을게요. 자, 많으면 버리지 마시고 요 나중에 부으면 됩니다. 따릴 때. 자, 이렇게. 그래가지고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동안 보온으로 해주세요. 자, 보온으로 눌러 놓을게요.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놔두니까 이렇게 떴어요. 자, 요 밥알을 먼저 건질게요. 찬물에 건져서 밥알을 뜨게 하는 방법입니다. 먹을 때 한 스푼씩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. 자, 설탕을 이백 밀리리터만 넣어주세요. 자, 당기 더 좋다 싶은 사람은 더 넣어도 돼요. 자, 이래가지고 팔팔 한번 끓일게요. 취사. 자, 팔팔 끓으면 살짝 제껴서 김을 빼주세요. 김 빼고 뚜껑을 열어야 됩니다. 너무 많이 제끼면 울로 또 다 새요. 자, 다 됐습니다. 자, 완성된 식혜를 한번 담아 볼게요. 약 식혜라서 검지요. 자, 자, 대추. 식혜 완성되었습니다.